예, 항상 신인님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 그 일론머스크와 젠슨 황의 그 뉴스 인터뷰를 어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어 이게 신인님의 그 국민배당금이랑 앞으로 그 위식주를 위해 돈을 벌기 위한 그 노동은 사라지는 시대가 온다 그 발언과 많이 비슷해가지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론머스크, 십 년 뒤 모든 노동은 취미가 된다. 우리는 이제껏 전 세계의 빈곤 퇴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죠. 하지만 실제로 세상에는 빈곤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일론머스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엔지오들이 노력했지만 제대로 된 결과를 내지 못했어요. 지금 정말로 빈곤한 나라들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 로봇은 실제로 빈곤을 없앨 겁니다. 그리고 로봇을 만드는 회사는 테슬라만 있는 건 아닐 겁니다. 물론 저희가 시장을 선도하겠지만 다른 경쟁자들도 많겠죠. 하지만 모두를 부유하게 만들 방법은 근본적으로 하나입니다. 바로 에이아이와 로보틱스예요. 한편 사람들은 기술로 인한 일자리 소멸을 두려워하는데요. 이제 다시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 문제에 대해 젠슨과 일론 두 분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론머스크가 답변을 합니다. 이 장기적 관점이 정확히 몇 년 뒤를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지금부터 십 년, 이십 년 후라고 가정을 해본다면 앞으로 우리에게 노동은 일종의 선택사항이 될 겁니다. 하고 싶을 때 한다는 건가요? 그렇죠. 마치 운동을 하거나 비디오 게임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원할 때만 취미로 일을 하는 세상이 올 겁니다. 여러분이 마트에 가서 모든 채소를 살 수도 있지만 몇몇 사람들은 굳이 뒷마당에서 채소를 기르는 것처럼 말이죠. 직접 밭을 가는 건 힘들지만 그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십 년 뒤에는 모든 일이 그렇게 일종의 취미가 될 겁니다. 물론 그런 미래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해야 할 일이 아주 많아요. 저는 주변 사람들에게 이안 뱅크스의 소설을 추천하는데 에이아이가 가져올 긍정적인 미래를 잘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흥미롭게도 그 책이 묘사하는 미래에는 돈이라는 개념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제 생각에 만약 에이아이와 로보틱스가 계속 발전한다면 언젠가 돈과 재산의 의미가 없어지는 시점이 올 겁니다. 물론 전기나 질량 같은 물리적 한계는 여전히 존재하겠지만 어느 시점에는 화폐의 의미가 없어질 거예요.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요, 젠슨? 아, 마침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지 않았나요? 제게 아직까지는 화폐가 꽤나 큰 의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다. 아직은 돈이 가치가 있는 세상이네요. 일단 건배를 하죠. 이렇게 끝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어, 노동이 사라지는 시대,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시대는 이십사 시간 중에 거의 자는 시간 빼고 거의 절반 이상, 한 하루에 한 여덟, 아홉 시간은 뭐 돈 번다고 일하고 있죠, 억지로. 그런 시대가 사라지는 시대를 얘기를 하는 거죠. 돈 벌려고 막 일하고 그런 시대가 사라지면 나머지 시간들은 이제 개인의 취미나 어떤 창조적인 활동을 하는데 보다 더 많은 시간을 쏟아 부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사람들의 그 삶의 질도 높아질 거고, 그게 신인님이 유도하시는 거고, 앞으로 그런 시대가 온다 라는 건데, 이와 관련해서 그 신인님의 어, 관련 영상 하나 틀면서 틀겠습니다. 항상 신인님 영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몇 년 만에 질문을 합니다. 엄마는 허경영 삼삼 정책이 가능하다고 보느냐는 등 여러 가지 질문 중 제가 답변 못한 질문을 여쭙니다. 배당금을 국민들에게 나누어주면 국민들이 게을러질 거고 나부터 회사에서 치사한 소리 들으면 당장 회사 안 다니고 나오는 돈으로 놀러 다니고 배당금으로 외국 나가 쓰자 판일 텐데요. 그러면 우리나라 돈이 다 외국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돈이 있으면 좋은 물건만 추구할 텐데 그러면 결국 물가가 엄청 뛰지 않을까. 어, 예를 들면 뭐 이런 이러한 그런 예를 들었고요. 요즘 젊은이들의 돈 씀씀이나 정신세계는 부모 세대와 다른데 에, 그것도 생각해 보셨는지요? 이랬습니다.
이 질문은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이 문제가 더 많을까? 어려운 생활고가 더 많을까? 질문을 저울에 올려놔. 질문을 저울에 올려놔 때 어느 쪽이 더 무겁겠어요? 어려운 쪽이, 배당금이 필요한 쪽이 더 무거워. 지금 잘 들으세요. 그러면 지금 부자들은 직장 안 다니나? 중산층들은 직장 안 다니나? 돈 한 십억 있는 사람 직장 안 다니나? 말이 잘못된 거야. 쉬고 싶은 사람은 쉬고 직장이 질이 달라져. 오히려 배당금이 나오면 사람들 표정이 밝아져. 더 일하고 싶은 의욕이 생겨. 그리고 인간에 대한 배려가 달라지고 인간을 바라보는 눈이 달라져. 옛날에는 가시를 끼고 봤는데 배당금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재벌을 보는 눈도 부드러워지고 이웃을 보는 눈도 달라지고 가난한 사람을 보고 도와주고 싶은 그런 눈도 달라져. 맞죠? 어, 그래서 아, 가난한 사람이 무조건 불쌍했는데 요새는 안 그래. 배당금이 나오는데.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뭐 가난한 사람을 보고 가슴 아파하던 시절도 사라지면서 야, 우리가 이렇게 됐나? 맞죠? 우리가 추구하는 자본주의는 이 국민 배당금이 진짜 자본주의. 이걸 중산주의라고 그래. 알겠죠? 그래서 이런 것은 이런 사람이 몇 명 나온다고 해서 돈 때문에 자살하는 사람은 생각 안 하나? 그래 안 그래? 어, 정말 직장 다니고 싶지 않을 때는 다른 사람 들어가서 일할 사람 셌어. 그럼 좀 나와서 놀아. 놀다가 또 일하고 싶으면 들어가. 이렇게 인간이 로테이션도 할 수 있어. 인간이 무슨 기계야? 지금은 말이야, 관절이 걸리면서도 가서 일 안 하면 안 돼. 안 돼요. 목사들이나 승려들도 쉴 때가 있어. 좀 직장 다니는 사람도 국민배당금이 나오면 한 일 년 정도는 좀 자기 어린애들하고 좀 놀아. 가족하고 딸 자식하고도 좀 한도 없이 어린애 이쁠 때 같이 좀 지내. 그러다가 또 직장 가면 돼. 이게 얼마나 좋아? 좋아요. 근데 이게 기계처럼 가야 되는 거야. 지금은 안 가면 가족이 생활할 수가 없어. 이거는 몸이 아니야. 몸이 나중에는 톱니바퀴처럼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폐인이 되는 거야. 얼마나 직장병이 걸린 사람이 많은지 알아요? 여러분 아버지의 손을 보고 아버지가 직장을 하면 따라다녀봐. 한 달만 다니면 몸살에서 자빠져. 그렇게 별보기 운동을 하고 맨날 쫓아다니다가 좀 생활이 여유로워져서 조금 한 일 년 쉬었다 하고 이러면 그 별보기 운동도 재밌어? 배당금이 나온다 생각하면. 맞아 맞아. 졸면서 지하철에 앉아서 출근길에도 미소가 나와. 맞아 맞아요. 처음에는 통장들 들여다보고 있을 거야. 야, 오천만 원 쌓였네. 이천오백만 원 쌓였네. 배당금이 매번 쌓이니까. 그거는 압류를 못하니까. 아무리 망해도 국가도 압류하지 못하는 게 배당금이야. 좋아 안 좋아요? 아무리 빚이 있어도 배당금은 압류가 안 돼. 그래서 이런 돈을 마구 쓰고 싶을까? 저축해놓고 싶지. 월급쟁이 하면서 이 남이 압류하지 못하는 이 돈은 내 노후자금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가능하면 안 쓰고 보관하려고 할 거야. 일해요. 일하면서 재밌어. 즐겁고 보장이 돼. 근데 이렇게 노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거는 소수야. 알겠죠? 음. 그래서 이건 걱정할 일이 아니죠?
네, 네, 네.
좀 놀아라고 그래.
네.
<laughs> 일하고 싶은 사람 너무 직장이 없어서 못 가는 사람 너무 많아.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배당금 안 받고 싶으면 다른 사람한테 일임해도 되잖아요. 그죠?
아, 그럼 괜찮죠?
네. 예, 예, 예.
문제 안 되죠?
네.
아, 재밌다.
네. 네. 예, 그다음에 같은 분의 질문이에요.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